자, 그럼 제이에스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이에스피란 무엇이냐? 제이에스피는 Java Server Pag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servlet을 기반으로 하면서 servlet보다 편리하게 동적인 웹페이지를 작성할 수 있는 웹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한 언어가 바로 제이에스피입니다. 그래서 제이에스피는 확장 씨지아이 모델이면서 거기에 플러스 스크립트 형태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JSP 코드를 작성해 놓게 되면 클라이언트의 요청이 들어왔을 때 제이에스피가 자동으로 자바 코드로 변환되고 클래스 파일로 컴파일돼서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크립트 형태로 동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이에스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그대로 servlet으로 할 수 있고 servlet으로 할 수 있는 것 또한 제이에스피로 할 수 있습니다. 즉 어떤 걸 이용하든지 무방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servlet 대신 제이에스피를 사용하냐? 디자인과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은 디자인과 코드를 분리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즉 제이에스피를 이용해서 제이에스피로는 표현하기 위한 어떤 코드를 작성을 하고, 그리고 실제 비즈니스 로직, 실제 구현 코드는 뭐 servlet이라든가 혹은 Java bean이라든가 이런 형태로 구현하기 위한 게 바로 제이에스피입니다. 그래서 제이에스피를 이용하면 결과적으로는 뭐 프로그래머가 좀 편하겠지만 뭐 디자이너한테도 편할 수도 있고요. 디자인과 코드를 분리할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이에스피는 어떤 과정에 의해서 요청과 처리가 이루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JSP 파일은 여러분들이 미리 작성을 해놔야 되겠죠? 자, JSP 파일을 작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로부터 어떤 요청이 들어오, 들어오게 되면 servlet 컨테이너에 해당 요청을 응답해 줄 수 있는 객체가 존재하는지 검사를 하게 됩니다. 만약 존재한다면 해당 객체를 이용해서 응답을 해주면 되고요. 만약 존재하지 않는다면 JSP 파일을 가지고 자바 파일로 변환을 합니다. 자, 스크립트 형태의 언어인 거죠. 자, 이렇게 생성된 자바 파일을 가지고 컴파일 과정을 거쳐서 클래스 파일을 만들게 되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클래스 파일은 servlet과 동일한 코드의 클래스 파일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클래스 파일을 servlet 컨테이너에 로딩을 하고 해당 로딩된 servlet 객체를 이용해서 클라이언트로 응답을 해주게 되는 거죠. 자, JSP 파일이 저절로 자바 파일로 변환이 되고 클래스 파일로 컴파일 된다라는 내용말 제, 내용을 제외하고는 servlet과 동일한 과정에 의해서 서비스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럼 제이에스피가 어떻게 컴파일되고 실행되는지 그 과정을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이언트로부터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을 통해서 요청이 들어옵니다.
자, 요청이 들어오게 되면 servlet 컨테이너에 해당 제이에스피의 servlet 객체가 존재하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만약 존재한다면 해당 로딩되어 있는 servlet 객체를 이용해서 클라이언트로 응답을 해주게 되고요. 만약 존재하지 않는다면 JSP 코드를 이용해서 자바 파일로 변환을 합니다. 즉 servlet 형태의 자바 파일로 변환하게 되는 거죠. 자, 자바 파일을 컴파일하고 컴파일된 클래스 파일을 servlet 객체로 servlet 컨테이너에 로딩을 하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이 로딩된 servlet 객체를 이용해서 클라이언트로 응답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servlet 컨테이너에 객체가 존재하는데 존재하는데 코드가 변경됐거나 뭐 이와 같은 일이 발생한다면 다시 JSP 코드를 자바 파일로 변환하고 컴파일해서 servlet 컨테이너에 재로딩을 한 다음에 클라이언트로 서비스를 해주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과정에 의해서 제이에스피가 제이에스피의 서비스가 이루어지게 됩니다.